하려고? 여자 만나갖고요 팬티 벗길 거예요. 어? 어? 자식 봐라. 그래 그래 그래. 남자니까. 그리고 나서 고무줄 뽑을 거예요. <laughs> 팬티에 고무줄. 그러니까 의사가 사인. 다시 입원. <laughs> 이거는 우리 모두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고무줄만 추구하고 있어요. 똑같습니다. 저는 30년, 20년, 50년 된 동창들을 이렇게 보면은 성격이 똑같아요. 그 뭐 좋아하는 거, 하는 짓거리, 하는 그 째째한 거, 대범한 것까지 완전히 똑같아요. 어떻게 국화빵처럼 딱 찍으면 똑같으냐 말이에요. 좀 몇십 년 지나면 바뀌어야 될 거 아닙니까? 똑같아요. 20년 전에 만났는데 노래하는 게 타향살이만 계속 아직도 타향살이에요. 그러면 뭐가 고칩니까? 아, 나는 냉면 안 먹어. 아, 나 배 아파서 비빔밥 먹어. 비빔밥 먹고 있어요, 아직도. 노래도 타향살이, 먹는 것도 비빔밥. 아, 난 저기 북쪽에는 안 가. 우리 사부님이 북쪽에 가지 말랬어 하고 또 남쪽에서만 놀아요. 그것도 제적이 아니에요. 자기 파괴를 통해서 운명을 개척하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 작은 산에 있다가 큰 산으로 옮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단 내려와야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야죠. 그러니까 자기 있는 산에서 내려와야 돼요. 그래야 파격적으로 자기를 파괴하고, 우리 인간의 뇌가 이제 우리 학습한다는 거, 공부한다는 것은 없는 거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나가는 과정으로 우리 옛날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렇게 엮어 나가는 기둥 세우는 거. 그런데 자연과학이 발달하니까 뇌를 조사했어요. 뇌를 조사해 보니까 14살 난 어린 나이에 뇌를 조사해 봤더니 평균 나이예요. 아인슈타인의 3000배 복잡해요, 뇌가. 그러니까 후에 학자들이 공부라는 거의 뜻은 모르던 것을 하나하나 쌓아나가는 것이 아니라 틀린 생각을 지워나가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춘기에는 아인슈타인의 3000배 복잡한 생각을 갖고 있고 그거를 나이 들어면서 조금 없애긴 하지만 그 다음엔 딱 고착시켜서 자기 거로 만들어요. 그 다음에 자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서 그렇게 되면 운명이 이제 그쪽으로 오는 거죠. 운명이라는 거는 미리 대충 앞날이 보여져요.
플라톤은 이것을 가능태, 무엇인가 가능하다라고 얘기하고 물리학에서 전문 용어로 이제 파동함수라고 그래요. 파동함수라는 것은 철길처럼 하나로 돼 있지가 않아요. 다방면으로 엄청나게 복잡한데 인간이 그거를 조금 한번 생각하면 그게 점점 다가와요. 두 번, 세 번 생각하면 아주 다가와 갖고 자기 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운명이라는 게 내 주변에 철도 레일처럼 내 앞에 뭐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정원처럼 널려져 있어요. 널려져 있다가 자기의 그 행태에 따라서 그러한 것이 나한테 조금씩 조금씩 다가와요. 다가온다면 자기가 그쪽 그 길로 들어서는 거죠. 그러니까 운명을 지금 좋은 사람의 경우는 살살 기르면 되지만 뭔가 불만 있는 사람은 그건 고쳐야 되지요. 그리고 운명이라는 거는 그 옛성인이 그랬어요. 내 마음속에 두 가지 마음, 악한 마음과 선한 마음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러니까 나쁜 개한테 밥 주지 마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는 아주 상서로운 사람이 있고 또 아주 재수 나쁜 사람이 있어요. 그것이 공존하는 거예요. 우리는 저 재벌을 도저히 따라갈 수 없다. 그 큰 잘못이에요. 예, 운명은 병렬 구조로 돼 있어요. 지금부터 내가 벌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100년 동안 매일 1등 로또가 되면은 재벌돼요. 근데 그렇게는 될 수가 없죠. 그러면 재벌이 되는 길은 뭐냐? 운명 영토를 계속 넓히는 거예요. 그 운명 영토에서 어디서 금광이 나올지 몰라요. 그것은 간단해요. 이 세상에 운명 영토라는 거는 네트워크예요. 내가 몇 명을 알고 있느냐. 보통 사람은 죽을 때 노트에 적어보라면 3명 적어요. 인간이 죽을 때까지 15명을 만난다고 합니다. 자기 친한 사람. 150명이 되면 절대로 이 사람은 망하지 않아요. 15명도 못 되고 5명에서 3명, 2명. 바람이라는 거는 집안에서 일어나지 않고 먼 곳에서 오는 거죠. 자기 아버지 때문에 성공했다는 사람, 삼촌 때문에 성공했다는 사람, 형 때문에 성공했거나 이모나 고모 때문에 성공한 사람은 없습니다. 항상 행운은 밖에서 온다.
그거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밖이라는 게 어디겠습니까? 사람을 만나야죠. 물론 멀리 여행을 갖고 자꾸 이렇게 새로운 길을 개척한다는 것도 좋죠. 여기 아까 어떤 독자분이 자기가 꿈을 꿨는데 희한한 꿈을 꿨다고 해석해달라고 그랬어요. 아주 깊은 지하인데 벽 틈으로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더니 나무가 갑자기 자라났어요. 아, 이거 참 희한한 꿈인데, 네, 어떤 또 이 사람은 또 하나의 꿈을 꿨어요. 바다에 조개를 잡으러 갔는데 조개가 한도 끝도 없이 많은 거예요. 이거는 개꿈이에요. 이거는 개꿈이니까 이런 건 해석할 필요가 없어요. 그거는 사람이 늘상 고기 잡으러 갔을 때 고기 반 되고 그렇게 되고, 우리 몸에서 그 증식 구조예요. 그거는 아무 개꿈인데, 이거 물이 그 물도 없는 지하, 햇빛도 없는데 거기에 나무가 크게 자랐다 하면은 그거를 지풍승배라고 얘기해요. 세상. 요즘 말로 흔히 대박인 거예요. 그래서 로또를 사라, 사업을 확장하라 등을 지금 얘기해 주는 겁니다. 땅 속에 씨앗을 뿌렸다. 땅, 이거는 지하고 나무는 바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꿈이라는 건 그 낙서장이거든요. 우리가 어떤 논리적인 틀에 의해서 길 따라 가다 보면 빤한 게 나와요. 콩 심은 데 콩나무죠. 그렇지만 꿈이라는 건 모든 제약을 벗어난 자유로운 낙서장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아주 유연하고 자유로울 때 하늘의 예언이 거기에 깃들 수가 있어요. 원래 점의 원리라는 건요, 아슬아슬할 때 점을 치는 거예요. 공부도 지지리 못하는 애가 우리 애 서울대 가겠어요 하고 점 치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자기 앞그림도 못하는데 아, 우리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나 안 되나 점 쳐주세요. 이건 점이 아니에요. 그건 장난입니다. 어느 정도 그럴듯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주 가능성이 다양하게 열려 있을 때 가능성이 100가지나 된다. 다 그럴듯하다. 이럴 때 점치는 거죠. 딱 집어내는 거죠. 꿈이라는 거는 아주 유연하죠. 무수히 퍼질 수 있고, 그래서 꿈속에서 그려진 그림을 해석할 수가 있죠. 어떤 사람은 꿈에 신발이 둥둥 떠다녀요. 둥둥 떠다니는데 이것이 뭐냐? 그건 뇌수의 괘라고 하는 거예요. 신발은 뇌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홍순이가 물이고 뇌수의 이건 해결된다. 난관 돌파를 의미하는 거죠. 왜 우리가 신발을 중시해야 되느냐 하면 신발은 이게 우레거든요. 우레인데 바람으로 만들면 땅이라는 것은 우레라는 건 이렇게 생겼어요. 주역에서. 이 양인데 이렇게 위로 받쳐줘야죠. 쓰레빠가 받쳐주나요? 흘러내리죠. 그래서 나쁘다는 거죠. 신발이 예쁘고 거기에 꽃이 있다 하면은 그거는 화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화. 신발을 예쁘게 신고 머리를 시원하게 한 경우를 풍화가인이라고 그래요. 이런 사람은 이 좋은 가정을 이루게 되죠. 꿈처럼 우리 인생도 꿈이지만 우리 인간이 하는 모든 행위라는 것은 하나의 징조입니다. 그 징조를 해석하면 미래를 알 수가 있고 또 그렇다면은 징조를 자기가 만들 수가 있어요. 인간의 목소리를 보면은 인간의 목소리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영혼에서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는 그 사람이 인격이 있느냐, 그 사람이 지식이 있느냐, 용감하냐, 비겁하냐, 사랑스러우냐, 절도가 있느냐, 뭐 쭈글쭈글쭈글 한도 끝도 없이 막 이렇게 저렇게 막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평생 질서가 안 잡히죠. 그건 손위풍이라고 하는 괘상인데 모든 게 흩어집니다. 나중에 하나하나 다 흩어지고 나중에 가서 자기 정신도 흩어져요. 말이라고 하는 거, 음성이라고 하는 거를 자꾸 고쳐나가야 돼요. 인격을 쌓고 소위 내공을 쌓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운명도 달라져요. 숲속에 아름다운 음악이 들리면 우리가 한번 가보듯이 하늘이 바라.